무슨 여자애가 역도냐고. 역도 선수는 건장해야 하고 어느 정도 체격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 미의 기준이랑 머니까 뭔가 옷을 입을 때도 좀 더 위축되는 느낌이 크고 저 사람이 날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스스로 좀 시선에 의식하게 되는, 내가 여태껏 쌓아온 게 발목 한번 삐끗해서 다 무너지는구나를 느꼈고.
<laughs> 예, 찍고 있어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앵글을 많이 낮춰야 돼. 아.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한국체육대학, 아유, 잠시만. 한국체육대학교에 재학 중이고요.
네.
오십오 킬로그램급 역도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김담비라고 합니다.
오늘 스케줄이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 오전에 운동했고요.
네.
오후에 이따 크로스핏장 가서 잠깐 더 훈련하려고요.
네. 역도 선수들도 운동을 좀 쉬고 이러면은 좀 몸 상태가 이제 좀 불안하거나 운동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있나요?
아, 네. 특히 여자들은 근육이 되게 빨리 빠지는 편이어서 운동 안 하면 되게 불안해요.
네. 어.
이거 되게 열심히 쌓아놓은 게 잠깐 쉰다고 다 빠져서 생길까봐.
아, 근력이.
네.
음, 실제로 뵈니까 역도 요, 요정인데요, 요정.
아니, <laughs> 키가 작아서.
<laughs> 약간 건강에 좋은 거 이런 거 먹나요? 아니면은
아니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먹고 싶은 거? <laughs>
달고나 밀크요. 어, 근데 눈이 너무 부실해?
여기 원주잖아요.
네.
원주가 혹시 고향이신 건가요?
네, 원주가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방학할 때는 그때도 운동을 하시는 건가요? 혼자서?
종강을 해도 종강을 한 게 아니에요. 다 거의 전지훈련을 가거나 학교 남아서 훈련하거나 그런 게 대부분이에요.
어, 전지훈련 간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어디 다른 나라로 가는 건가요?
아니요, 다른 나라 정도까지는 아니고 다른 지역으로. 해외로 나가는 경우에는 겨울에 이제 이 학기 종강 끝나고 나서 전지훈련 몇 명만 선출해서 가기도 하고요.
장미란 선수 보셨나요, 혹시? 실제로?
네, 원주에서 봤어요. 하- 여기 혁신도시 쪽에서 강연? 그런 거 했었는데 가서 뵌 적이 있었어요.
아, 촬영 이런 식으로 한 거는 또 처음이죠? 이렇게 막.
네, 만나자마자 이렇게 하고 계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예? 아, 그래요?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부모님도 혹시 운동하셨던 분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부모님은 둘 다 직장인이세요.
어떻게 하다 역도 시작하게 되셨어요? 처음에는?
어, 중학교에 전학을 갔는데 그 학교에 운동부가 있었어요.
네.
감독님이 역도 한번 해보겠냐고 권유를 하셔가지고 역도장에 가봤어요. 테스트로 남자 봉을 머리 위로 들어보라고 하셔서 들었는데 코치님이 이렇게 박수를 치시면서 좋아하셨거든요.
네. 예. 예.
저희 부모님 쪽에서 반대가 심하셨는데 코치님이 설득하셔가지고 제가 역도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
네.
근데 저는 한체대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다고 들었거든요. 고등학생 때는 거의 웬만한 대회는 다 휩쓰셨던 건가요?
전국대회 나가면 무조건 입상은 했고 일 등 아니면 이 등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성적이었고,
아, 옷도 좀 밝은 색으로 이렇게 입으시고 머리도 좀 밝은 색이잖아요.
네.
원래 성격이 좀 밝으신 편인가요?
밝아요. 장난기도 많고 친구들이랑 있을 때는 좀 이렇게 얌전하지 않거든요.
네.
장난 많이 치고 그러거든요. 질문해주시는 분들이 다 남자친구가 되려면 삼 대 몇 돼야 하냐고 물어보셨거든요.
어,
저는 그 삼 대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운동 안 하셔도 돼요.
네.
키는 일단 백칠십만 넘으면 괜찮을 것 같고 몸은 너무 마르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생긴 거는 좀 남자답게 생긴.
힘은 담배님보다 좀 더 세야 되나요?
네. 아니면 마트 가서 장바구니 제가 들어야 되잖아요.
<laughs> 데드는 보통 몇 정도 드시나요?
보통 운동할 때는 거의 백십오 킬로그램 정도로 세트 훈련하는데 기록은 백삼십오 킬로그램고요.
평소에는 식단 같은 거 어떻게 하세요?
딱히 식단 같은 거 없고 그 학식으로 나오는 음식 대부분 그냥 그거 먹고요. 야식 같은 거 챙겨 먹는 편이고 야식은 따로 챙겨 먹어야 돼요.
예.
이렇게 학교를 나와 있는 상태에서는 고기를 되게 많이 먹으러 다니고요.
음, 여자 역도 선수로서 좀 불편한 점은 있나요?
처음 보는 사람이랑 악수하기 조금 힘들다? 약간 조금 걱정된다? 굳은 살이나 손이 조금 그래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랄까 처음 보는 사람들 약간 이 굳은 살을 마주하면 조금 당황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를 본 다음에는 좀 악수할 때
죄송하지만 저도 악수 한 번만 해줘.
우리나라에서 볼 때 몸의 기준이 조금 마른 사람을 선호하잖아요. 역도 선수는 건장해야 하고 어느 정도 체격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이제 그 미의 기준이랑 머니까 뭔가 옷을 입을 때도 좀 더 위축되는 느낌이 크고 저 사람이 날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스스로 좀 시선에 의식하게 되는 경향이 조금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거는 또 사춘기 때 좀 그랬었고 지금은 뭐 남들이 뭐 어떻게 생각해도 계속해서 역도를 해야 하니까.
음, 다시 중학교를 돌아가서도 다시 역도를 하실 건지,
네. 역도는 할 건데 시작을 다른 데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도 역도를 하고 싶다는 말이네요.
네.
초중고 다 여기서 나오신 건가요? 원주에서?
저희가 이사를 되게 많이 다녔는데 초등학교도 일단 원주에서 다닌 기간이 제일 길고요.
네.
중학교는 졸업할 때만 원주에서 했고요. 고등학교는 원주에서 계속 다녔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는 체대로 갔습니다.
그 아까 커피 계산하실 때 감자로 계산하시더라고요.
아, 강원도는 강원도 사람만 계산할 수 있어요.
예.
알감자는 일단 동전 단위고요. 통감자는 화폐 지폐 단위입니다.
야, 거짓말을 눈 하나 안 깜짝하고 하시네. <laughs>
<laughs> 재미를 위해서 지금 운동하러 크로스핏장 가요.
지금 어디로 가는 건가요?
아까 오전에 다 하지 못했던 운동 같은 거 하고요.
네.
그러려고 갑니다. 여기 되게 촌 같지 않지 않나요? 신도시 같잖아요. 다른 분들이 강원도 산다고 하면 다들 집 앞에 감자밭 있냐고 그러시고 감자로 계산하냐고 그러셔가지고 아, 다들 와보셔야 돼요.
네. 네.
여기 건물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어우, 좀 깔끔하네요.
제 건물은 아니지만 여기 원주는 건물이 이렇습니다.
네.
촌동네가 아니에요.
<laughs> 아, 머리끈 찾으시는 거예요?
네.
이거 안 되나요? 머리끈?
아.
방금 몸풀기 운동인가요?
네, 워밍업.
보통 운동 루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몸 상태나 컨디션마다 다 다르긴 한데 회복기 때는 횟수를 많이 하는 편이고 중량을 대신 좀 많이 낮춰서 횟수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보통 스쿼트를 하시면 하프 스쿼트로 많이 하시거든요.
네.
에이티지는 깊게 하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운동하시는 거예요?
오후 한 타임이 세 시간이고 오전 운동하면 두 시간 하고요. 야간 운동하면 한 시간? 근데 야간은 조금 개인 선택사항이라서
이야, 몸 큰 이런 경쟁도 있는 건가요? 서- 선수끼리?
어 그냥 시합 때 기싸움 정도.
담배님 운동 끝나신 건가요?
네.
어, 담배님 혹시 근력 운동들 하면은 펀치력도 센가요?
네. 그럼요. 펀치. 펀치 잘 치죠.
<laughs> 아, 그래요?
네. 까불면 죽어요.
펀치력도. 펀치 한번 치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담배님은 그래 원주가 고향이셔서 그 원주에 대한 또 자부심도 좀 있겠네요, 이렇게.
당연하죠. 누가 원주 촌이라고 하면 진짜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네. <laughs> 가끔씩 뭐 스트레스 푸실 때 이렇게 오락실도 한 번씩 가시나요, 친구들끼리?
친구들이랑 오락실도 가고 영화도 보러 가고 막.
음, 여기 백다방 아닌가요?
어?
<laughs>
이거 아니 일로 들어갔는데요?
아, 당연히 방송 욕심 있으시네.
아, 이거, 이거.
또 웃기려고, 웃기려고 일부러 또.
<laughs> 아니 진짜 저기 여기예요. 아, 제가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아, 사람 헷갈릴 수도 있죠.
아, 이쪽이에요? 네. <laughs> 기계가 다 부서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좀 높네요, 이게.
아, 높아요? 어, 왜 안 되지? 펀치 기계 안 되는데 이건 또 너무 높고.
네, 그럼 노래를.
네. 딱 그 사람을 사랑해주면 하루. <laughs> 어우.
빵점, 빵점! 다시 날 약속을 기다린다면 그대여 다시금 내 곁에 그대가 돌아 미안해요.
한 가지를 잘하는 사람들은 여러 방면으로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아유, 저 뭐...
이야.
<laughs> 어, 제가 아까 놀렸는데.
<laughs> 처음에는 역도할 때 부모님이 많이 반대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지금 현재 만족해 하시나요? 부모님은?
요즘에는 조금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라? 뭐든지 해봐라라고 지지해주시는 편이에요.
근데 반대하실 때 좀 완강히 반대하셨나요? 아니면은
근데 조금 완강하게 반대했었어요. 무슨 여자애가 역도냐고 뭐 이런 식으로.
좋아하는 음식은 어떤 건가요?
저 고기 좋아해요.
보통 몇 인분 정도 드세요?
저 이 인분? 잘 못 먹어요, 생각보다.
형제자매는 어떻게 돼요?
저 동생 두 명 있는데 남동생은 여덟 살 차이고 여동생은 열두 살 차이예요.
네.
뭐 저기서 아이폰 보고 가면 안 돼요? 아이폰 십이 실물 한 번만 보고 가면.
예.
와, 대박.
<laughs> 오.
보고 싶었거든요, 실물. 실제 모델인가요?
요건 실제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실제예요.
아, 얘는 가짜예요? 아, 예. 혹시 미니는 언제부터 사전 예약해요? 어, 생각보다 안 먹었는데? 먹었구나. 와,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영롱. 아, 아, 근데 확실히 얘가 가볍거든요?
음.
얼굴에 떨어져, 떨어도 좀 코뼈가 안 아플?
아, 보다가 자주 떨어뜨리시니까.
<laughs> 근데 얘는 떨어지면 진짜 아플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음.
어떡하죠?
<laughs>
아, 아, 미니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예요?
네.
보여주기만 보여줘놓고 못 가지게 하면 얼마나 속 터지는데.
<laughs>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같은 것도 했었나요?
아. 아니요, 그때도 계속 운동선수로 저는 학교를 다녀가지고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아르바이트 할 시간도 없죠, 계속.
네, 계속 운동하니까 아르바이트.
새벽, 오전, 오후, 야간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 저희 고모가 하시는 고깃집인데요.
네. 네네.
고기처럼이거든요. 안구동에 있는 거예요.
어, 어. 당연히 역도하기 이전에 원래 꿈은 어떤 거였어요?
초등학교 때 꿈이 요리사였는데 그냥 라면 끓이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하다가 재미있어가지고 요리사였고요.
네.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
아, 근데 또 너무 맛있게 잘 드셔서.
아, 근데 진짜 맛있네요.
아, <laughs> 다행이에요. 맛있어서. 어, 저 갈게요.
남자 이거 어- 어디 어디 채널이야?
이거는 휴먼스토리.
휴먼스토리?
네.
알겠어요.
네, <laughs> 갈게요.
이제 집에 가시면 뭐 하나요?
유튜브 편집 좀 하다가 슬슬 자고 그래, 그래야죠.
네. 보통 이제 이렇게 항상 일상은 이렇게 보내시는가 보네요.
네, 거의 밥 먹고 자고 운동하고.
음, 앞으로의 혹시 목표가 있으신가요?
<laughs> 일단 역도를 좀 더 인기 종목화 시키는 것도 제 목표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역도를 좀 더 잘하게 됨으로써 이렇게 역도를 얘기할 때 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선수가 되는 게 꿈입니다.
역도 하시면서 우여곡절이나 힘든 점은 없었나요?
제가 고등학교 때 전국체전 한 달 전에 발목 인대가 끊어졌어요. 깁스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고 그 전국체전을 너무 잘 준비하고 있었고 금메달까지 노리면서 운동하고 있었는데 발목을 다치니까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울고, 아, 나는 역도하면서 이렇게 운도 없고 그런 사람인가, 나는 이 길로 계속 가도 되나. 그래도 시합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깁스 풀고 운동해야 할 때가 돼서 깁스 풀고 운동을 하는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 한 이 주 쉬었다고. 내가 여태껏 쌓아온 게 발목 한번 삐끗해서 다 무너지는구나를 느꼈고, 그리고 전국체전을 뛰어서 동메달을 입상했습니다. 근데 그거 따고도 억울해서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네요. <laughs>
아, 그때 한번 포기를 할까도 생각했다는 거네요.
네, 그때도 진짜 이제 진지하게 생각했었는데 제가 첫 부상을 당한 거라서 그때 그 부상에 대해서 대처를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끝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었거든요. 생각보다 별거 아니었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시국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한데 다 같이 기운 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휴먼스토리 화이팅!
감사합니다.